2017 KB국민은행 바둑리그 SK엔크린과 티브로드의 경기입니다. 두 선수 모두 손이 굉장히 빨리 나가네요. <laughs>
네, 지금은 좀 흥분 상태예요.
네.
네, 류민형 선수는 확실히 흥분 상태고 이게 안성준 선수도 좀 흥분 상태인 게 이게 좀 실수했어요. 여기서 너무 쉽게 처리를 했어요.
네. 좀 깔끔하게 해준 면이 있죠?
네, 이거 왜냐면은 무슨 착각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여기 단수 교환이 없는 상황이었고 이쪽으로 단수를 선수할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끊는 게 선수라고 착각을 했을까요? 이 자충이에요, 이게.
네.
그래서 지금은 애초에 먼저 이렇게 물어보면 아주 곤란한 형태였는데 지금 괜히 좀 복잡해졌어요, 지금은요.
네. 조금 전에 8대 2까지 갔던 스코어가 또 7대 3으로 내려왔어요.
네. 근데 약간은 쉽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장면이었는데
네. 약간 시끄러워졌나요?
네, 지금 약간 여기도 시끄러워졌고 사실 이쪽도 나중에 단수치고 이런 데 미끄러지면은 부활에 또 염려가 있거든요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약간 시끄러워졌죠? 또 이 돌 덩치 커지면은 잡히면 안 되는 돌로 전락을 하는 겁니다.
네.
물론 지금도 백이 좋은 거는 분명한데 아주 깔끔하게 쉽게 마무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마치 이 상황을 <laughs> 즐기고 있는 듯한, 그러니까 쉬운 것보다 이렇게 좀 더 어려운 정리가 오히려 더 재밌다.
안성준 선수요?
네, 오히려 나의 스타일과 맞다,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저라면은 상상하지 못하는 그 정리 방법을 보여주고 있어요.
<laughs> 네. 네.
벌써부터 좀 머리가 아프잖아요. 이미 그냥 쉽게 2학년 잡아두고 나서 집으로 가도 많이 좋은데,
네. 여기 이렇게 흑이 움직일 수 있는 형태가 아니었는데요.
네, 뭔가 힘을 낼 만한 장소가 생겼잖아요, 흑도요 지금. 류민형 선수가 아주 흥분 상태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이나마 가라.
네.